제가 변호인으로서 오늘 그 신문에 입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지도록 변호인으로서 조력을 하려고 합니다. 변호하고
입회 전에 청사 내부에서 접견하시는 건가요?
어, 그 안에서 뭐 필요한 대로 필요하면 접견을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언론의 집중적인 조명 때문에 어, 최서원 씨와 이렇게 어, 밀착된 접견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어, 다행히 검찰에서 시간이 필요되는 대로 저희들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검찰에서 긴급 체포할 여- 여지는 없나요?
그건 뭐 저희, 저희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마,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지금 들어가시는 모습 저희가 다 취재진이 지켜봤는데 상당히 심, 심리 상태가 들었던 것보다 더 안 좋아 보이세요.
네.
그 부분은 그 전에 통화하시거나 연락하셨을 때 어떻게 느끼셨어요?
지금 뭐 건강이 대단히 좀 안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심장 부분에 약간 좀 이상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검찰 수사 담당자에게 제가 얘기를 하려고 그럽니다.
변호사님 심장 말씀이십니까? 심장? 어디가?
어, 심장, 네. 감사합니다.
씨가 어제 뭐 증거 인멸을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시간이 있으면서.
증거, 증거 인멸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는데, 제가 어제 하루 동안 기자분들에 쌓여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증거 인멸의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인멸할 부분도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들은 지금 들어가 계세요?